자, 천혜령 사가나 마가를 잡기 전에 일단 가볍게 몸풀기로, 자, 추가, 자, 성 퀘스트가 나온 빙해 군림하는 자 티가렉스 한 마리를 수렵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또 천혜령 이제 까먹고 안 했던 거죠. 아, 위험한 사냥을 떠나는군요. 좀 더 좋은 식재를 들여서 화룡을 포획하라, 이런 제목을 내놨더나. 아, 야, 화룡도 잡아야 돼? 야, 그럼 퀘스트가 두 개가 있는 거네요? 천혜령은 좀 나중에 할까, 그러면? 이번에는 일단은 티가렉스 잡고 화룡 포획할까요? 그게 무난하겠지? 기본적으로 몬스터헌터는요, 남캐랑 여캐랑 룩 차이가 너무 심해요. <laughs> 네. 여캐라해서 수혜는 안 할거예요. 남캐는 딱 이런 느낌입니다. 장비가 딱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제 가기만 하면 되죠. 자, 이번에도 티가렉스 잡아보겠습니다. 나 남캐 안 한 거 후회 좀. <laughs> 자, 빙해에 군림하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제한시간 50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광룡화를 하는 티가렉스도 아니고, 그리고 뭐더라, 지금 공대까지 식사로 붙은 거기 때문에 아마 예상은 좀 더 빨리 처치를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있어요. 자, 라프님 어서오세요. 자, 티가렉스 빙해 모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티가렉스 영상이 두 개나 뜨네요. 기트 가게도 시리.
자, 한 바퀴 돌죠. 자, 한 번 더 포요. 오케이, 올리고. 자, 회전 맞고요. 아, 그 여실 때요. 열쇠 누르고 비번 누르고 그 다음에 벨 누르시면 됩니다. 네. 자, 조심. 후! 한 번 더! 자, 한 번 더 가능해요. 자, 원래는 안 맞았죠? 이렇게 하고, 후! 오케이. 자, 이제 화났겠죠? 이제 나 화났다 이러면서 싸울 겁니다. 오세요! 올라갑니다. 자, 오케이. 자, 잡아요. 자, 소랑님 어서오세요. 오케이, 서브타기 완성. 보이드! 자, 막아줘. 네. <laughs> 넘어가 버렸어요. 아예 필드로 넘어버렸어요. 자, 예리도가 최대가 되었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한 바퀴 돌고, 오케이. 아이고, 야, 네, 팔 맞았어요. 자, 이 친구 쫓아오고. 어씨, <laughs> 꼬리가 타격 판정이 있구나. 자, 기다리고. 자, 걸어가요. 오케이, 한 번 더 올리고. 오케이, 자, 머리. 야! 이런 방해꾼들이. 자, 피하고. 아, 이거 도망갔네요. 자, 쫓아가봐요. 나 이거 얘 그거 안 던졌나? 나 얘한테 페인트볼 안 던졌었나요? 아, 이런! 안 던졌나봐요. 안 돼! 어디로 도망가는지 모르겠어. 큰일이다. 이런. 아주 큰 미스를 했습니다. 이러면 분침이 확 늘어나죠? 아무래도 4번으로 도망간 것 같죠? 여기까지 보니까. 자, 바로 쫓아가 보겠습니다. 아, 바로 발라야 되겠다, 이번에. 크아. 자, 여기 있죠? 오케이. 바로 발라요. 여기서 만약 매비도 한번 더 했으면 진짜 오래 걸릴 뻔했어요. 아니요, 3DS라는 겁니다. 네. 헐. 위도 근데 포즈가 있어요? 호이. 자, 화났죠? 아이고, 이거. 자, 두 방이 안 맞았죠?
조심. 빼고. 와라. 아, 너무 뒤에요. 너무 뒤야. 너무 구석이야, 저긴. 뭔가 나와야 돼요, 이 친구. 오케이, 좋아요. 한 번 더. 막아야죠! 막고. 한 바퀴. 오케이, V파괴. <laughs> 자, 꼬리까지 잘랐어요. 자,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자, 무기 위력 떨어졌어요. 자, 지쳤죠? 저도 무기를 갈아야 됩니다. 일단은 서로 재정비를 해봐요. 자, 6번으로 도망갈 거예요. 6번에서 잤나, 원래 얘가? 자, 공격! 어이구. 자, 바로 안에죠, 다시. 호이! 한 바퀴. 자, 내한 효과가 사라졌다고 하는데 거의 잡은 것 같기 때문에 지금 이거 핫드링크 안 먹어도 될 것 같거든요, 내 생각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그죠? 금방 끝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빠바바 빠바따. 자, 갱룡 각각. 자, 그 다음에 채집.
혈석, 철광석, 철광석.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전투를 클리어했네요. 이거 액션 어떻게 하지? 액션 여기 있죠? 후후. 자, 우선 이렇게 티가렉스를 하나 클리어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화룡 포획이 되겠습니다. 자, 흑청왕이 레벨업 했습니다. 자, 갤러리에 사냥꾼과 사냥감이 추가되었습니다. 자, 수고했어. 모두 언제나 네가 무사하리라 믿고 있지. 당연합니다. 자, 바로 이어서 자, 화룡을 포획하라 미션 해보겠습니다. 자, 화룡 포획 미션은 아무래도 자, 단 한 번의 기회가 좀 주력이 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무슨 뭐 포획 구슬을 가지고 하는 것도 아니고, 아니면 뭐 포획 구슬을 가지려면 뭐 목록에서 조합을 해야 되는데 아직 목록 조합할 만한 게 거의 없거든요, 지금. 여기에서 조합, 아이템 조합, 목록에서 조합. 아직 제가 조합할 게 거의 없습니다. 이거 지금 그냥 대충 아무거나 만들어봐요. 증강제. 이거 몇 번인지 아세요 혹시? 그 포획 하려면? 포획 구슬이? 야, 근데 내가 이게 아마 힘들 거야. 다 이거 지금 증강제도 몇 개 없고. 예, 강제 업그레이드. 강제 업그레이드 이걸로 만드는 거구나. 벌꿀, 니트로버섯, 에너지 드링크, 고추 수면어, 증강제, 인내씨앗. 이렇게 하면 뭐 하나하나씩 뜨죠. 이거 쿨 드링크 보니까 이거 hot drink구나. 이거 쿨 미트고. 이게 아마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뒤에 뭔가 있을 텐데 그냥 단 한 번의 기회로 보죠. 그냥 딜하다 보면 아마 내가 워낙 딜이 그렇게 지금 센 게 아니니까 세다 하다 보면 얘가 지쳐서 아마 도망갈 거예요. 그거 한번 노려봅시다. 뭔가 패딩이에요. 그냥 옷인데. <laughs> 옷인데 왜 이래. 자, 불내 성태. 불내 성태도 나쁘진 않겠죠? 네. 약한 놈 덤벼. 자, 화약술 채수. 해보자 이걸로. 네, 공격력 대를 이번에는 그렇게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도망가는 거를 이제 포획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렇게 극딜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묘하게 맛있는 맛이었다. 야옹 채술이 발동. 식사권을 받았다. 자, 가볼까요? 화룡 포획에 나서보겠습니다. 화룡을 포획하라. 자, 이제 보니까 여기 쿨드링크가 필요한 곳이네요. 나 이거 쿨드링크 소지수 2개밖에 없죠? 이거 10분 만에 어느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쿨드링크를 안 가지고 왔어요. 이런, 나름 위험할 수도 경우에 따라서. 자, 일단 페인트볼 챙기고 움직여보겠습니다. 네, 저기는 네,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그러게 화룡이 8번에 있으려나? 이런 판이면? 자, 포획 미션이기 때문에 기회는 단 한 번이에요. 자, 아직 화룡이 보이지 않습니다. 화룡이 어디 가야지 보일까요? 자, 여기 있네요. 오케이, 있어요. 자, 페인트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케이, 발랐어요. 오케이, 올라왔어요. 페인트볼 바르면 적군이 도망갈 때 어디로 도망가는지를 사전에 알 수 있습니다. 오케이, 노려봐요. 어이구, 어이구. 아, 이런 망할 초식동물이 나를 때렸어요. 끙. 어씨, 한 번 더. 아! 이럴수가. 이럴수가. 자, 돌진 조심. 자, 한 번의 기회는 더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놈의 돌진이 더 빨랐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너무 구석이었어요. 맞고. 자, 연계 공격 조심합시다. 호이. 또 오겠죠? 호이! 자, 떨어뜨렸어요. 자, 이번에도 머리만 보여주고 있죠? 자, 머리를 공격해봐야 목하고. 자, 꼬리를 솔직히 자르고 싶은데 이번에는 그의 여유는 안 주고 있습니다. 자, 화냈죠? 자, 피하고. 자, 전진 조심하고. 아, 짧죠? 자, 돌진 조심해야죠. 자, 도망갑니다. 자, 일단 도망가네요. 일단은 태세를 잡아봅시다. 어디로 도망갈까요? 이 친구가. 자, 2번으로 가나? 2번으로 가네요. 자, 쫓아가 볼게요. 자, 현재 2번으로 도망가는지는 이렇게 미니맵으로. 아, 1번으로 갔네요. 되게 위로 왔네. 이거 지금 스태미나 후달려가지고 지금 먹으러 간 거거든요, 저거는. 저 스태미나 보충은 피할 수가 없겠네요. 자, 쫓아가 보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지금 1번에 반짝반짝 거리고 있는 게 페인트볼을 써서 나오는 효과입니다. 없으면 되게 헷갈려요, 어디로 도망가는지. 자, 이제 목적지 1번에 도착할 것 같죠? 따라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적발견. 자, 조심.
아씨, 안 맞았어요. 나의 혼신의 일격이. 아이고, 맞았죠? 꼬리치기 맞았어요. 오케이. 조심. 맞고. 자, 이거는 그냥 피할 수도 있습니다. 보통 피해야 돼요. 방패 직업군이 없으면. 자, 짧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저거 맞아버렸네. 자, 추락시켰어요. 자, 날개 부쉈죠? 자, 피하죠? 피하죠? 위험해요. 오케이. 자, 등 파괴. 한 번 더. 야, 내 미디비. 자, 한 방 먹었어요. 네. 너무 앞으로 가서 꼬리 맞았죠, 지금? 자, 체력이 어느 정도 이제 좀 소진이 됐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아직인가요? 자, 오케이, 올라가고요. 자, 꼬리도 이제 잘라볼게요. 한 번 더. 자, 지금 추가로 도착한 거는 도스이오스죠? 네. 자, 말씀드리는 순간과 동시에 지금 잠깐 연결 끊겼는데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자, 풀렸고. 자, 꼬리를 자르고 싶은데 꼬리가 잘 잘라지려나 모르겠어요. 그동안 너무 안 했거든요, 지금.
자, 아이고. 자, 리오레우스까지 따돌리는 건 실패했네요. 원래 쟤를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었는데, 자, 일단 얘가 쫓아오지 못하도록 준비를 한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자, 4번 위치 가봐요. 아직은 체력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슬슬 위험한 피가 역시, 네, 슬슬 위험한 피가 아닌가 싶었는데, 네, 도망가죠? 네, 이러면 그냥 도망가기를 그냥 기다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자는 걸 기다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확실하게 포획해야죠. 기회는 다 한 번뿐이니까. 자, 그럼 놈이 확실히 도망갈 때까지 저는 최강을 좀 하고 있겠습니다. 네, 지금의 경로라면 아마 9번에 도망가지 않을까 싶은데, 네, 9번에 도망갔습니다. 자, 이제 자는 걸 보고 도착할 때쯤이면 아마 잘 거예요. 지금 시간이 한 30초 정도 기다리면 보통 자거든요. 도착까지 하고. 자, 때려 맞춰서 지금 쿨드링크도 지속시간이 다 하였고요. 자, 잡읍시다. 휴대마비덧 포획력 마취요. 어! 오케이. 됐죠? 아, 깜짝이 안 된 줄 알았네. 자, 이렇게 해서 클리어해야죠. 네, 마취로 끝나였습니다. 실패 하나 했네요. 빠바. 자, 이걸로 이제 채취를 하고 끝내면 되겠습니다. 바로 게임 끝났죠? 헉헉헉. 자, 포획 보수가 나왔습니다. 역린 좀 얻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식재료 채소가 레벨업 했습니다. 곡물이 레벨업 했습니다. 자, 이걸로 보다 나은 식재료로 이제 샤가르마가라와 함께 싸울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정말로 샤가르마가라밖에 안 남은 것 같네요. 자, 이제 샤가르마가라를, 어우, 자. 네, 노점 요리가 좀 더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자, 말 걸게 여기 있나요? 네, 여기 있죠. 헌터하면 이것 좀 말하냐? 이 호화롭고 넓은 주방을 바깥은 받을 거냐? 이런 망할 고양이냐냐? 자, 뭘로 할 거냐? 자, 이렇게 먹을 수가 있죠. 자, 이거는 방어력대로 해볼게요. 의료술, 네, 약한 놈 덤벼, 이렇게. 자, 이 게임은 언제까지 하느냐라고 질문하셨네요. 이 게임은 일단 기본적으로 스토리가 다 끝날 때까지는 이제 지속적으로 해야 돼요. 네. 무척 신기한 식감이었다. 자, 이걸로 이제 나머지 샤가르마가라만 상대할 준비, 아, 이제 샤가르마가라만 나왔죠? 자, 오케이. 자, 그 다음 영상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은 정말 샤가르마가라입니다.